각각 독자적인 제어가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3상이면은 세 개가 막 얼기설기 섞여 있는데 DQ로 바꾸면 여기가 D가 붙는 거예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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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뭐 이런 식으로. 뭐 굳이 설명을 하자면 여기에 입력 두 개, 출력 두 개지만 사실은 여기가 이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뭐 완벽하게 정말 서로 독립적인가요? 라고 하면은 완전히 독립적이진 않지만 여하튼간에 거의 독자적인 형태예요. 두 개가 D축과 Q축에 대한 전기자 전압 방정식이 각각 있어요. 이제 박스 하나로 표현한 것 뿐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전압 인가되니 전기자 방정식은 전류가 나오겠죠. 그 전류는 회전 좌표계 전류예요. 그러니까 전류가 들어갔으니 당연히 뭐예요? 토크는 KI잖아요. DC 모터 모델링에서. 그죠? 그러니까 그거 비슷하게 전류가 들어갔으니 어떤 상수가 곱하면 토크가 나와요. 토크가 나오면 당연히 여기 반 잘라서 토크가 나오면 뭐가 된다고요? 토크는 아까 우리도 그 DC 모터 그래서 토크는 JDT분의 D 오메가 B 오메가 M TL이었잖아. 요거 비슷한 공식. 이 토크 방정식 비슷한 공식이 여기 들어가면서 똑같이 속도가 나온다. 물론 얘보다 좀 더 표현된 게 많긴 하지만 결국 이거예요. DC 모터에 토크 방정식이랑 똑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토크 방정식 최종적으로 속도가 나오고, 제가 여기 뭐 세 개 적었잖아요. 오메가 RM, 오메가 RE, 세타 세 개 적었잖아요. 궁극적으로 나오는 거는 정확하게 하면은 나중에 이제 보면 알지만 궁극적으로 나오는 거는 오메가 RM이 나오고요. 이거를 어떤 상수를 곱하면 오메가 RE가 되고 적분을 하면 세타가 돼요. 또 RMRE가 뭐냐 또 물어보시면 나중에 내용이 나올 텐데 RM은 기계각 속도예요. 기계각 속도고 RE는 전기각 속도고 세타는 각도예요, 그냥. 근데 이 모든 정보가 필요한데 여하튼 간에 맨 먼저 나오는 거는 기계각 속도예요. 오메가 RM이고 나머지 두 개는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생성되어 있는 자료들이에요.
자, 이렇게 하고 끝났고요. 그럼 마찬가지예요. 여기 IDR. 실제로 IDR이랑 IQR이 뭐냐면 모터에서 흐르는 전류량이라는 거거든요. 단지 DQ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다시 얘를 제어기로 넘기기 위해서 피드백을 받는 거예요. 피드백 받아서 처음에는 회전 좌표의 전류였는데 변환을 해서 고정 좌표의 전류로 바꾸고 이걸 다시 삼상 고정 좌표의 삼상 전류로 바꾼 거죠. 그러면 얘 중간에 이제 모터가 있다고 치면 고정 좌표계 삼상 전류를 고정 좌표계 DQ 전류로 바꾸고 마지막에 회전 좌표계의 DQ 전류로 바꿔서 제어기의 피드백으로 넣어주면, 아이고, 넣어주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서 있었더니 제어기 루프가 한번 도는 거예요.
근데 세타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어떻게?
세타. 아, 지금 여기 있잖아요. 세타라고. 세타. 여기 세타라고 적어놓은 데가 세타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세타가 어떻게 넘겨주냐는 얘기지.
그냥 좀 받으면 된다니까요. 세타 정보가 나오는 걸 세타 정보를 넣어주면 된다니까요. 아, 물리적으로 뭔가 필요한가? 그러니까 엔코더라면은 시간당 돌아가는 엔코더 펄스량을 누적한 값이 각도잖아요. 그러니까 그 각도 값을 넣어주면 돼요. 실제 CC 때 그렇게 구현이 되어 있거든요. 아이고. 좀 밑에를 좀 지울게요. 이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을 되게 잘 알아야 돼요. 이걸 몰라가지고 되게 고생했는데 임 교수님이 너무 어렵게 모르겠어요. 제가 이해하기가 어려웠나 봐요. 다른 사람한테, 다른 분한테 가서 물어보고 그랬거든요. 요 전반적인 구조를 우리가 아까 전에 전류 제어기 했던 거랑 비교를 해보면, 아유, 내 사람 못 붙였다. 내가 미쳤네요.
얘가 우리가 맨 처음에 한 DC 모터 방정식의 전류 제어기거든요. 얘랑 매칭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제가 토크 방정식이라고 적은 게 우리 모터의 기계 방정식이랑 관련된 거죠. 토크 및 기계 방정식. 이 두 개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예요. 저 그림상으로는. 그러니까 토크 방정식가 있고 기계 방정, 오메가 M이 나오는 기계 방정식이 있고, 얘가 이거고, 여기에 있는 전기자 방정식이 바로 이놈이에요. 구조상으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여기 요 라인, 요게 이거예요. 중간에 여기가 DC 모터라면 우리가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을 인가하고 전류는 몇 암페어다 이렇게 피드백을 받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전압을 인가하고 전류를 피드백 받는 거죠. 전압, 인가, 전류 피드백. 그 다음에 여기 제어기가 지금 이 PMSM의 전류 제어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똑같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류가 여기 회전좌표계의 X축 전류가 되는 거죠. 이게 top-down 방식으로 내려가면서 설명하려니까 지금 이렇게 됐어요. 확 와닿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아, 이런가 라고 우선은 받아들여 주시면 나중에 이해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뭐 여기도 있지만 여기 오메가 RM이 이거예요. 여기 나오는 애들. 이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했던 DC 모터 방정식의 이 전류 제어기 구조랑 똑같아요. 단지 상이 3개가 늘었을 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향후에 곧 연이어서 알아야 할 게 무엇이냐? 그거를 이제 파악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아, 제어기는 요 구조로 돌아가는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잠깐 멈출게요. 다 적으세요, 우선은.